연습문제 155번 4차 방정식의 모든 실근의 곱을 구하면, 자, 얘를 a로 치환할게. 얘를 a로 치환하면, 자, a제곱 플러스 13a 플러스 42는 0 이렇게 되겠지. 인수분해하면 6, 7 플러스 플러스 돼서 a 플러스 6, 자, a 플러스 7은 0 돼서 다시 x를 대입하면 x제곱 마이너스 5x 플러스 6 될 것이고 x제곱 마이너스 5x 플러스 7은 0 되겠지. 자, 실근을 찾으려니까 얘는 인수분해 되니까 2하고 3 이렇게 되는데 얘는 인수분해가 안 돼서 판별식을 쓰면, 자, 5의 제곱인 25 마이너스 4 a c 하면 얘가 음수가 되겠지. 그래서 여기는 허근이 존재하고 여 실근만 되니까 두 실근의 곱인 얼마야? 6.